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건강입니다. 소득활동도 여가활동도 모두 건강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데요. 이와 더불어 정부에서 국민들에게 시행하는 지원 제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가 있다면 오늘 내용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10월부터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고혈압, 당뇨와 같은 질환은 꾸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혈압이나 혈당 등을 체크하고 약을 처방받아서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본인 또는 가족분들 중에 이런 질환을 갖고 계시다면 평소에 건강에 많은 부분들을 신경 쓰고 계실 거예요. 정부에서 국민들을 위해 지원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함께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먼저 소득 수준을 폐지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지원을 시작한 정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아마 정부 지원 제도 신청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청하려 하면 소득 등 자격 요건 충족이 안 돼서 못 받으셨던 분들도 많으시죠? 소득 기준 자체가 없으니 다음 지원 내용에 대해서 먼저 잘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멀리 계시고 홀로 거주하신다면 더욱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인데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내가 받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홀로 계시는 분들의 경우는 급한 순간에 빠른 대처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꼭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집안에서 갑자기 넘어지는 등 낙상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거실 등 어느 곳에서나 낙상사고가 발생하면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는 골절 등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의식을 잃거나 움직일 수가 없어서 다급한 상황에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화장실에서 호출 버튼을 누르기만 해도 119로 연결되고 침실에 119 버튼을 누르면 소방서로, 통화 버튼을 누르면 저장된 비상연락처로 연결됩니다.
멀리 계신 자녀분들은 항상 마음이 초조하실 수 있는데요. 미리 저장한 자녀 등 비상연락처로 전화가 연결돼서 보호자도 현재 상황에 대해 빠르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임이 없을 경우 알려주는 활동량 감지기, 집안에 불이 나면 연기를 감지해서 소방서로 연결해주는 화재 감지기, 문이 열리고 닫힌 걸 알려주는 출입 감지기를 무료로 집안에 설치해드립니다. 거주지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서 신청하시거나 지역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 응급안전안심서비스입니다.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셔도 되고 전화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홀로 거주하는 65세 이상 어르신, 모두 75세 이상 혹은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거동이 불편한 노인 2인 가구, 조손 가구 등이 지원 대상에 해당합니다. 혹시 이런 지원이 있는 줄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셨다면 필요하신 분들은 늦지 않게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내용도 정말 중요한데요. 꼭 함께 알아두시면 정말 필요한 지원을 받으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고령자, 독거노인, 장애가 있는 분 등에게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능한 신속한 대처가 매우 중요합니다. 몸이 아픈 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골든타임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디 아픈지 평소에 어떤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지 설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응급처치나 병원 이송이 늦어질 수 있는데요. 구급대원이 미리 질병이나 특성을 알고 신속하게 출동해서 맞춤형으로 응급처치를 해주고 병원 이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119 안심콜 서비스인데요. 119 안전신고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할 때 개인정보, 병력, 복용 약물, 보호자 연락처 등 입력하시면 되고 본인이 직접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의 경우는 보호자, 자녀, 사회복지사 등 대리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평소에 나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 미리 입력해두면 119 상황실에서 출동 시에 안심콜 서비스에 등록된 정보를 토대로 미리 준비하여 출동합니다. 그리고 등록된 보호자에게도 119에 신고가 접수되었다는 사실을 함께 안내합니다. 즉 보호자도 해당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응급 발생 상황에 대해서 빠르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와 함께 알아두시면 정말 위급한 상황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 있는 분들은 10월부터 정부에서 지원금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알아서 지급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한 사람에 한해서만 받을 수 있으니 잘 알아두시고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부에서도 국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여러 지원 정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국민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실천하여 실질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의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건강관리가 필요한 분들과 이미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입니다. 예방형과 관리형으로 나뉘는데요. 예방형은 국가건강검진을 받은 만 20세에서 64세 중 건강관리가 필요한 국민으로 국민건강검진 결과 체질량지수, 혈압, 공복혈당이 화면에 나오는 수치 이상인 자입니다. 관리형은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한 고혈압, 당뇨병 환자입니다. 관리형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예방형은 서울 노원구, 경기도 안산시, 부천시, 대전광역시 대덕구, 충청북도 충주시, 부산광역시 중구, 강원도 원주시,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등에서 시행합니다. 신청 당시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안내드린 지역에 해당해야 합니다. 국민이 걷기, 혈압 및 혈당 자기 측정, 교육 상담 등 건강한 삶을 위해 실천하고 실제로 건강이 개선된 정도에 따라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한 포인트를 지급하는 건강생활 실천 지원금제입니다. 예방형은 2년 동안 12만원, 관리형은 1년 동안 8만원의 포인트가 지급되고 지정된 인터넷 몰에서 상품을 구입하거나 혹은 건강실천카드를 발급받아서 의원에서 진료비 결제에 직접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또는 더 건강보험 앱을 통해서 신청하거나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현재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여러 지원 정책이 있습니다. 미리 잘 알아두시고 필요에 따라 신청해서 꼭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